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2년 중산고 2학년 2학기 중간고사 수학2 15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5번 문제는 13번에 이어서 두 번째 점프 불연속점을 갖는 함수 얘기입니다. 주어진 그래프 한번 보세요. 주어진 그래프를 제가 조금 그려놨습니다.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를 기준으로 몇 개로 조각 나 있죠? 세 부분으로 조각이 나 있습니다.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부분 그래프 그려놨고요. 그 사이는 2차 함수이고 그 다음에 직선입니다. 마이너스 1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3이고 1에서의 함수값은 마이너스 2군요. 이렇게 뚫어놓고 칠해놓고 그려놨습니다. 이 그래프하고 y는 x-m, x-2와 만나는 점의 개수를 fm이라고 했습니다. 이 직선 어떤 직선입니까? 맞습니다. 여러분, 이 직선은 정점이 2,0인 직선입니다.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변하는데 그 기울기에 따라서 만나는 점의 개수를 fm이라고 했습니다. Fm의 x값은 기울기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fm을 찾아서 다항함수 gx하고 문제를 한번 연결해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fm을 체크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제가 어디서 먼저 체크하겠습니까? X축 먼저 체크하겠습니다. X축 기준으로 해서 기울기를 점점 점점 올려가서 여기까지 데려와 보겠습니다. 기울기가 0인 경우, m이 0인 경우입니다. m이 0인 경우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는군요. 제가 이쪽 직선을 조금 더 연장해서 표현해 놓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기울기 m이라고 m이 0인 경우 했습니다. M이 0인 경우 fm은 몇 개라고 했습니까? 하나, 둘, 세 점에서 만나는군요. 그렇죠. 세 점 하고 올라가겠습니다. 기울기가 살짝살짝 올라가면 두 점이 되는군요. 두 점, 두 점 하다가 언제까지 두 점이겠습니까? 맞습니다. 이 경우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기울기가 이거하고 평행인 경우 한번 보세요. 두 점, 두 점 하다가 이제 이 점, 이 직선, 이 직선 안 만나고 이 점 하나에서 만나는군요. 그러면 이 사이에서 fm은 몇입니까? 두 점씩 만나니까 fm은 2가 되고 이 경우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한 점에서 만나네요. fm은 1입니다. 보기 편하게 그냥 숫자만 쓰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1하고 나타나겠군요. 그러면 살짝살짝 올라가면 요 사이에서 만나지 않습니다. 다시 만나기 시작하는 곳 어디죠? 맞습니다. 요 점 지날 때 다시 만나기 시작하는군요. 그러면 이 사이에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0 하고 나타나겠군요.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한 점에서 만나니까 또 한 점에서 만난다. 이게 다 뭡니까? fm의 함수값들입니다. 그러면 살짝살짝 올라가서 계속 한 점에서 만나는데요. 우리 이 경우는 생략합니다. 이 경우는 기울기가 무한대이니까 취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럼 여기 한 개 하고 살짝 올라와도 한 개, 언제까지 한 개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렇게 지날 때까지 계속 한 개가 되겠군요.
이 사이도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이렇게 지나면 요 점 하나에서 만나죠. 그럼 여기도 한 개가 됩니다. 이 경우도 여기가 뚫려 있으니까 이 경우도 한 개이긴 마찬가지군요. 그럼 살짝 넘어오세요, 여러분. 살짝 넘어오면 요 점에서 만나고 여기에서 만나니까 또 두 개입니다. 어디까지 두 개겠습니까? 여기가 경계가 된다라는 걸 금방 아시겠죠? 여기까지 두 개입니다. 그러면 이 경계에서는 몇 개가 되겠습니까? 이 경계도 여전히 두 개군요. 여기도 두 개입니다. 그러면 살짝 내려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잘 보이십니까? 하나, 둘, 셋, 넷. 이 구간에서는 네 개의 점에서 만나는군요. 그러면 어디가 경계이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네 개 갔다가 다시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여기 세 개가 되고 그 다음 다시 몇 개가 되죠? 요렇게 뚫고 가니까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어디가 경계죠? 여기 경계입니다. M이 0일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들이 다 뭐가 됩니까? 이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개의 M들이 다 뭐가 됩니까? 점프 불연속을 일으키는 점들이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프를 제가 조금 자세히 다시 그렸습니다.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M이 0인 경우 이것입니다. 그렇죠. 하나, 둘, 세 개에서 만나는군요. 이 점은 세 개고 이 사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에서만 만나니까 이 사이는 한 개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이 사이는 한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경우는 몇 개죠? 한 개입니다. 이 경우는 한 개 하고 나타나고 이 사이는 어떻게 되죠? 만나는 게 없습니다. 이 사이는 0개 하고 나타나겠군요. 그 다음에 이 경우도 몇 개입니까? 한 점에서 만나니까 이 경우도 한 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사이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여기 있는 선하고 계속 한 점에서 만나는군요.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경계가 될 이 점도 여기 한 개에서 만나는군요. 여기도 한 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요 사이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요 점에서 하나 만나고 요 점에서 하나 만나니까 두 개가 되겠군요. 요 경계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이 사이는 두 개고 그 다음에 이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요 점 하나, 요 점 하나. 그래서 여기도 두 개가 되겠군요. 그 다음에 이 사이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하나, 둘, 셋, 그리고 여기로 네 개 이렇게 쫓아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개로 쫓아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같은 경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결국 fx는 어떻게 됐습니까? 몇 군데에서 점프 불연속이 일어나죠? 맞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에서 점프 불연속이 일어납니다. 이 점프 불연속이 일어나는 함수 fx와 다항함수 gx, gx는 무슨 함수라고 했습니까? 다항함수라고 했습니다. 다항함수라는 말은 무슨 말이죠? 기본적으로 연속함수라는 뜻입니다. 그럴 때 이것의 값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gx에 대한 정보를 한번 데리러 가보겠습니다. gx에 대한 정보 첫 번째 조건 가를 보세요. x가 무한대로 가는데 극한값이 1이군요. 그러면 gx는 어떻게 시작한다는 거죠? 맞습니다. 3x 5제곱하고 시작한다는 뜻이군요. 최고차항의 계수, 그 다음에 차수 다 알려져 있습니다. 함수 fx, gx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연속입니다. 우리 여러분 뭘 알고 있죠? 맞습니다. 이 fx 뭐라고 했습니까? 불연속점을 갖는 개수가 몇 개라고 했습니까? 5개의 불연속점을 갖고 있습니다. 5개의 불연속점인데 전부 어떻게 됩니까? 점프 불연속입니다. 이 점프 불연속을 gx가 다 커버해줘야 되는데 그럼 gx가 그 점에서 다 뭐가 돼야 되죠? 맞습니다. gx 연속함수이니까 함수값이 0이 돼야 됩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그럼 우리 뭘 찾아야 됩니까? fx 점프 불연속이 되는 5개의 점에 x좌표 찾으러 가야 됩니다. 그런데 x 뭐였죠, 여러분? 우리 시작할 때 x 뭐라고 했습니까? 기울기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기울기였기 때문에 점프 불연속이 일어나는 기울기 체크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시 그래프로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프를 보시면 어디에서 불연속이라고 했습니까? 여기 불연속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m 몇이죠? 맞습니다. 여기 m은 0입니다. 기울기 0이죠. 그 다음에 여기 기울기 몇입니까? 여기 m 기울기 1입니다. 그렇죠. 여기 1이고 여기 m이 0입니다. 그 다음 또 이 기울기 몇이죠? 여기 이 기울기 2군요. 기울기 2인 곳에서 또 불연속이 일어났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기울기 몇이죠? 맞습니다. 이 기울기 마이너스 1이 되겠군요. 이 기울기 어떻게 나타납니까? 세 칸 가서 한 칸 내려가는군요. 그러면 이 기울기는 몇이죠? 어디다 써볼까요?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3분의 1 하고 나타나는군요. 이 기울기들 5개의 기울기들이 다 뭐라고 했습니까? x, 불연속이 일어나는 x좌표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gx가 어떻게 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까? 이 5개의 점에서 함수값이 0이기를 원합니다. gx 마침 5차고 최고차항의 계수도 주어져 있군요. 그러면 gx 어떻게 표현하죠? 3하고 x 0 데려오고 x-1도 있어야겠습니다. x-2도 있고 순차적으로 써보겠습니다. x 더하기 3분의 1까지 들어오면 되겠군요. 이렇게 해서 gx를 완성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우리 구하고 싶은 값이 뭡니까? f1 곱하기 g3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f1은 몇입니까? G3 먼저 놓고 가겠습니다. G3 먼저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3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곱하기 4 곱하기 3분의 10 하고 나타나는군요. 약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3이 한번 약분이 되는군요. 계산하면 몇이죠?
계산하면 6, 4, 24, 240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F1 먼저 F1도 체크해 보겠습니다. F1 뭐였죠? 기울기가 1인 교점의 개수입니다. 기울기 1 여기 있습니다. 기울기 1 교점의 개수 몇이라고 했죠? 여기 1이라고 했군요. 그렇죠. 여기 1 데려오겠습니다. F1은 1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죠? 1 곱하기 240에서 정답은 240이 되겠습니다. 잘 이해가 되셨습니까? 기울기를 x좌표로 갖는 함수, 이 함수 fx, 점프 불연속을 갖는 fm, 이거 찾는 게 문제의 주요 포인트였습니다. 그림 잘 그려서 어느 점에서 불연속이 일어나고 점프가 일어나는지 체크해서 문제를 접근하시고, 점프 불연속점과 곱함수가 연속이 되려면 그 연속함수는 그 점에서 함수값이 0이어야 된다라는 사실 썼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